할아버지표 밥도둑 김 총집합, 명란김, 곱창김 등 맛있는 김들을 어버이날 선물로 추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할아버지가 정성껏 만든 유기농김, 만전김이 신선함 가득 오십육 그램 한 봉에 담겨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만 오백구십 원으로 건강한 밥상을 완성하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김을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소문난 할아버지 김의 풍성한 맛, 온 가족 밥상에 행복을 더하세요. 어버이날 명절 선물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아이유, 한효주 김이 함께하는 명품 김 선물 세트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김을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영신식품 소문난 서천 재래김 열여섯 개 세트 이십삼 퍼센트 할인. 갓 구운 듯 고소한 풍미가 입안 가득. 든든한 밥도둑 재래김을 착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할아버지 김의 풍부한 불맛과 수제 곱창김의 고소함. 파래와 옛날 시골 방식으로 구워 더욱 특별해요. 한효주김으로 유명한 이 맛있는 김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바다의 신선함이 가득한 소문난 할아버지 명란김. 밥도둑 김으로 든든한 한 끼를 어버이날 선물로도 최고예요. 아이유, 한효주 김으로 유명한 이 맛.